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자기능사 고장수리 방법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전자기능사 실기시험에서 조립 완료 후 정상적인 동작이 되지 않으면 많이 당황스럽게 되는데요. 그때 가장 많이 생기는 문제점 다섯 가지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그 고장수리 방법에 대해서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전압과 전류 확인, 두 번째는 부품 확인, 세 번째는 전원 체크, 네 번째는 배선 연결 체크, 다섯 번째는 브릿지 제거, 이런 다섯 가지를 가지고 문제 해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반적인 문제와 조언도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장 수리에 필요한 공구.
고장 수리에 앞서서 고장 수리에 필요한 공구 몇 가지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멀티미터입니다. 멀티미터는 아주 유용하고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개인적인 공구로 준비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멀티미터는 이런 아날로그 멀티미터도 있고요. 이런 디지털 멀티미터도 있습니다. 둘 중에 어떤 것을 사용해도 문제가 없습니다. 이것은 제가 최근에 준비한 디지털 멀티미터입니다. 디지털 멀티미터의 기능이 어떤 것이 있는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오프, 교류 전압 측정, 직류 전압 측정, 정밀한 교류와 직류 전압 측정, 저항 측정, Diode 측정, 도통 테스트, 콘덴서 측정, 주파수 측정, 트랜지스터의 전류 증폭도 측정, 온도 측정, 정밀한 교류와 직류 전류 측정, 교류와 직류 전류 측정, 큰 교류와 직류 전류 측정, 이렇게 대략 열두 가지 정도의 기능이 있습니다. 고장 수리에 필요한 공구 두 번째, 전압 전류값이 표시되는 파워 서플라이입니다. 여기 보면 전압이 오 볼트 표시되고 전류가 영 점 영삼 암페어, 즉 삼십 밀리암페어 표시되는 파워 서플라이입니다. 특별히 전압과 전류값이 표시되는 파워 서플라이는 매우 유용합니다. 그러나 이 파워 서플라이는 가격이 비싸서 개인적으로 구입하기에는 좀 부담이 됩니다. 학생들이라면 학교 선생님께 부탁드리면 준비해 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일자 드라이버입니다. 이 일자 드라이버는 아이씨 소켓으로부터 아이씨를 분리하거나 가변저항의 저항값을 조정하는 데 매우 유익합니다. 가격이 비싸지 않기 때문에 하나씩 갖추고 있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송곳입니다. 이 송곳은 납땜 불량, 특별히 브릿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좋은 공구입니다. 마지막으로 납땜 작업 공구입니다. 이 중에서 특별히 인두기와 니퍼는 좋은 품질의 공구로 준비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인두기의 성능이 우수하면 납땜 작업 속도가 올라가고 또 납땜 품질이 높아집니다. 니퍼도 잘 잘리는 니퍼를 가지고 있으면 스트레스도 줄어들고 납땜 작업 속도도 올라갑니다.
조금 부담이 되더라도 인두기와 니퍼는 좋은 품질의 공구를 준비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자기능사 고장 수리 방법.
그럼 지금부터 전자기능사 고장 수리 방법을 하나씩 확인해보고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장 수리 첫 번째, 공급 전압과 전류 확인.
공급 전압과 전류 확인은 고장 수리라기보다도 고장 수리할 때 첫 번째 작업으로 반드시 해야 될 작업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조립 완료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이 전압을 확인해야 됩니다. 이 전압이 오 볼트가 맞는지 꼭 확인을 해야 됩니다. 만약 그 전에 전압 세팅을 구 볼트로 해둔 상태라면 기판의 아이씨가 파손되거나 다른 부품이 파괴될 염려도 있습니다. 그리고 파워 서플라이와 기판을 연결할 때 파워 서플라이의 플러스 단자를 기판의 플러스 단자에 연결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마이너스를 기판의 마이너스 단자에 연결해야 됩니다. 이것을 반대로 연결하면 기판의 아이씨가 열이 나거나 파손될 우려가 있습니다. 꼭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기판을 연결하고 난 다음에 이 전류값을 확인해야 됩니다. 일반적인 기능사 작품의 동작 전류는 이십 밀리암페어에서 백 밀리암페어 사이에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특별히 이 백 밀리암페어보다 더 큰 전류가 흐르고 있다면 기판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먼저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전압을 반대로 연결했다든지 아이씨를 잘못 꼽았다든지 아이씨 방향이 틀렸다든지 회로에 쇼트가 있다든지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먼저 확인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워 서플라이 전류를 제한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전류는 백오십 밀리암페어로 제한을 해두면 좋습니다. 이 파워 서플라이 전류를 제한하는 방법은 제가 만든 영상 dc power supply 사용법을 참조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고장 수리 두 번째, 부품 확인.
파워 서플라이와 피씨비를 연결해서 동작 확인했는데 정상 동작하지 않는다 할 때 바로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이 부품 확인입니다. 부품 확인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IC, LED, Diode, TR, 전해 콘덴서 이런 부품은 방향과 값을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특별히 아이씨는 먼저 부품 확인을 합니다. IC 이름 칠사공공, 칠사공이 등 이름이 정확한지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때 칠사엘에스 공공, 칠사에이치씨 공공 등 이 엘에스나 에이치씨 등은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이름만 확인해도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IC 방향입니다. IC 방향이 바뀌면 열이 나고 파손될 위험이 있으니까 이것은 눈으로 확인해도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엘이디입니다. LED 방향이 바뀌면 당연하게 동작이 되지 않겠죠. 멀티미터를 이용하여 LED 방향과 불량품을 판별할 수가 있습니다. 이 멀티미터를 이용하는 방법은 곧 다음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트랜지스터. 트랜지스터는 이비씨 방향을 꼭 확인해야 됩니다. 전해 콘덴서. 전해 콘덴서는 극성과 용량을 확인해야 되는데 전해 콘덴서의 극성이 바뀔 경우 동작하지 않습니다. 다음 마일러 콘덴서는 용량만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부품 확인 두 번째로는 저항입니다. 저항은 저항 값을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저항은 색띠를 읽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때 오차는 무시해도 되겠습니다. 저항은 사색띠 저항이 있고 또 오색띠 저항이 있습니다. 최근 추세가 오색띠로 바뀌어가는 중이기 때문에 오색띠 저항 값을 읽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오색띠 저항은 제가 만든 영상 중에 지급재료 내용 분석 영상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항 색띠 방향을 통일하면 점수를 더 받긴 하지만 합격, 불합격에는 영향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항 색띠 방향은 무시해도 되겠습니다.
고장 수리 세 번째 IC 전원 체크.
이렇게 해도 정상적인 동작하지 않을 때는 전원 체크, 특별히 아이씨의 전원 체크를 합니다. 우리가 조립할 때 가장 실수가 많은 부분이 전원 배선인데 이유는 배선 중에서 전원 배선이 가장 많기 때문입니다. 아이씨 전원을 확인할 때 납땜면이 아니라 꼭 부품면에서 아이씨 핀의 전압을 직접 측정해 봐야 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아이씨는 공개문제 일 번에서 육 번까지는 티티엘 아이씨, 공개문제 칠 번에서 구 번까지는 씨모스 아이씨입니다. 그러나 아이씨 전원 확인할 때 이 티티엘이나 씨모스 아이씨의 구분은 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실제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씨 홈이 있고 여기 일 번이 있습니다. 일 번에서 제일 마지막 쪽에 있는 부분이 마이너스, 일 번의 반대쪽에 있는 것이 브이씨씨입니다. 이 티티엘 아이씨는 모두 다 십사 핀이고 또 씨모스 아이씨는 십육 핀 아이씨가 몇 개가 있습니다. 그러나 구분하지 않고 모두 다 일 번이 있는 제일 끝부분이 마이너스, 일 번이 반대편이 플러스입니다. 아이씨 전원 체크에서 아날로그 아이씨도 있습니다. 첫 번째 NE 오백오십오, 두 번째 엘에프 삼오육, 세 번째 유에이 칠사일이 있습니다. 엔이 오백오십오는 비안정 멀티바이브레이터, 엘에프 삼오육과 유에이 칠사일은 오피앰프입니다. 엔이 오백오십오인 경우는 일 번이 마이너스, 팔 번이 브이씨씨입니다. 이 오피앰프의 경우는 사 번이 마이너스, 칠 번이 플러스입니다. 이것은 기억해 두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아날로그 아이씨도 동일하게 오 볼트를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전원 체크 연습을 실제 기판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공개 문제 일 번 아이씨 전원 체크를 연습하겠습니다.
먼저 패턴도 제일 첫 번째 아이씨가 N E 오백오십오인데 N E 오백오십오는 일 번이 그라운드, 팔 번이 오 볼트입니다. 그럼 여기 일 번과 팔 번을 측정해 보면 되겠죠. 실제 기판에서 여기 N E 오백오십오가 있습니다. 여기 홈이 있는데 여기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일 번이 마이너스, 팔 번이 플러스 테스터로 측정하면 되겠죠. 두 번째는 여기는 칠사칠사인데 여기 위에서 봤을 때 이 부분이 일 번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칠 번, 여기가 십사 번. 테스터를 칠 번에 마이너스, 십사 번에 플러스를 두고 전압을 측정하면 되겠습니다. 동일한 칠사칠사 마이너스 플러스, 칠사팔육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전압을 측정해 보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공개문제 구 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씨가 사공일일입니다. 홈 있는 이 부분이 일 번이고 여기가 칠 번입니다. 건너편이 십사 번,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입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사공일일, 여기 이 부분이 일 번이니까 여기가 칠 번 마이너스입니다. 여기가 십사 번입니다. 그래서 칠 번에 마이너스, 십사 번에 플러스 확인해서 측정하면 되겠습니다. 테스터 마이너스 단자를 여기 연결하고요. 테스터 플러스 단자를 십사 번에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구이는 십육 핀이지만 똑같습니다. 여기가 일 번이니까 팔 번에 마이너스, 십육 번에 플러스 단자를 연결해서 전압을 측정하면 되겠습니다. 이 네 아이씨는 동일하게 같은 방법으로 측정하면 되겠습니다.
고장 수리 네 번째, 점프선과 접속 배선 연결 체크.
자, 아이씨 전원 체크를 다 확인했고 이상 없는데도 정상 동작하지 않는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배선 연결 체크를 하면 되겠습니다. 배선 연결을 체크할 때 첫 번째는 점프선 개수를 체크합니다. 점프선 개수 체크하는 것은 간단하지만 상당 부분의 고장을 찾아낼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여기 패턴도에서 점프 개수를 확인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입니다. 한번 여기서 확인해 볼까요? 실제 기판에서 확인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이렇게 개수가 같으면 일단 점프선은 문제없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점프선을 확인했는데도 정상 동작하지 않는다. 그러면 이번에는 배선 연결 체크, 부품면에서 접속 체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접속 체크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N E 오백오십오 부분을 확인하면 금방 일 번과 팔 번은 전원 체크를 함으로써 연결이 이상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제 이 번을 가보면 이 번은 여기서 저항과 콘덴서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제 기판에서 이 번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저항 여기 있습니다. 전해 콘덴서 여기 있습니다. 테스터를 도통해 두고 이 번과 저항을 확인합니다. 이때 도통 테스트 할 때는 테스터를 이렇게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처음에는 모드를
도통 테스트 모드로 옮깁니다. 이 모드에서는 저항과 도통 테스트, Diode 측정을 같이 합니다. 현재는 저항 측정 모드입니다. 그래서 한 번 더 select를 누릅니다. 누르면 이제 도통 테스트 모드로 바뀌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테스트 두 개를 접촉을 시킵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도통이 되었을 때 삐 소리가 납니다. 간단하죠? 테스터를 이 번 핀과 저항에 연결했을 때 삐 소리가 나면 정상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 번과 콘덴서 핀에 연결을 해야 되는데, 콘덴서를 이렇게 바짝 붙여서 조립하면 연결하기가 어렵습니다. 콘덴서를 조립할 때는 콘덴서 리드선이 부품면 위로 좀 나올 수 있도록 해서 조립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쉽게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체를 모두 다 테스트를 해야 됩니다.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지만 그러나 확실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고장 수리 다섯 번째, 브릿지 제거.
배선 연결 체크까지 했는데도 정상 동작하지 않는다. 그러면 이번에는 브릿지 제거를 해야 되겠습니다. 브릿지라는 것은 이 기판 위에 가느다란 납으로 서로 쇼트가 되어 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이것은 눈으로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송곳 등을 사용해서 이 기판 위를 긁으면서 이 브릿지를 제거해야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보겠습니다. 이 배선 사이를 송곳으로 긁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사이를 송곳으로 쭉 한번 끝까지 긁어주면 이 사이에 브릿지가 있었다 하더라도 제거가 되겠습니다. 특별히 아이씨의 핀과 핀 사이 잘 확인해야 됩니다. 여기 아이씨 있습니다. 핀과 핀 사이를 송곳으로 긁어주면 브릿지가 제거되겠습니다. 이렇게 브릿지까지 제거하면 대부분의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생각됩니다. 혹시 브릿지 제거까지 했는데도 해결되지 않았다면 처음부터 다시 한 번 더 확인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장 수리 여섯 번째, 일반적인 조언.
마지막으로 고장수리에 대한 일반적인 문제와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처음부터 잘하자입니다. 처음부터 정성을 들이고 집중한다면 고장이 상당히 줄어듭니다. 이렇게 한다면 고장의 발생 원인을 줄이기 때문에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두 번째는 반복 연습은 재능을 이긴다입니다. 내가 재능이 부족하더라도 많은 연습을 한다면 충분한 재능을 갖추게 됩니다. 그래서 힘들더라도 많이 연습하는 것이 필요하고 특별히 납땜에 많은 연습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세 번째, 고장의 팔십 퍼센트는 납땜 문제입니다. 납땜만 잘 한다면 고장 수리를 할 필요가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납땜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데 정성들여 납땜하는 연습을 잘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제가 고장 수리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것을 잘 숙지하시고 활용하셔서 능숙한 고장 수리 잘 하실 수 있도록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